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아제이입니다. 저는 직업이 일곱 가지에서 많게 보면 스물다섯 가지가 되는 사람인데요. 진정한 엔잡러 시대, 단 하나의 직업에만 만족하지 못하고 만족할 수 없고 더 많은 직업적인 창출을 이뤄내는 사람들, 경제적인 창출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엔잡러라고 봐도 되는데, 그게 자의로 시작된 걸 수도 있고 사실은 타의로 시작된 걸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저같이 약간 집안 환경이 좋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돈을 벌어야 되는 악착 같은 상황에서 놀라운 기지가 발휘되어서 직업을 일곱 개에서 스물다섯 개까지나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뭐 저 스스로의 성량도 있었겠지만 외부적인 경제적인 압박에 대한 스트레스로 <laughs> 인해서 달리다 보니 이렇게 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참 다양한 이유 때문에 이 엔잡러가 탄생한 것 같긴 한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이유는 경제적인 압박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제가 이십 대 초중반부터 어떻게 해서 이런 식으로 달려오면서 엔잡러의 삶을 살게 됐는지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시간과 돈 둘 다 잘 쓰기 위함이 가장 좋은 밸런스의 이유가 되는 것 같아요. 사실 돈만 많이 버는 것 보다도 시간을 조금 더 획기적으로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 시간을 취미 활동이나 다른 그냥 놀면서 보내는 시간보다는 좀 더 생산적으로 쓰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시간을 쓰다 보니까 이게 또 직업이 되는 거예요, 하나의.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돈과 시간 둘 다의 가치를 따져봤을 때, 어, 다양한 직업군의 탄생이 가능하더라. 시작은 이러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언지를 드리고 싶고요. 요즘에 기본적으로 두 개 이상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이 뚜렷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회사 다니시면서 대리운전하고, 그리고 뭐 회사 다니면서 유튜브하고, 그리고 제가 아는 지인들 중에서도 시립합창단의 성악을 전공한 후에 취직을 했는데, 근데 봉급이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투잡, 많게는 쓰리잡까지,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사감 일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그 쇼핑몰 모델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 경제적인 데서 만족이 안 되거나 일하는 시간이 다소 그렇게 길지 않으면서 남는 시간에 그거를 경제 활동으로 쓰려고 하다가 직업이 창출되어 버린, 뭐 직업이 하나 더 생겨버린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따로 노는 직업을 가지는 거는 저한테는 안 맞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대학교를 갓 졸업하고 났을 때 뭐 유학원이나 이런 데서 일을 해볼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그런 데서도 사실은 뭐 최저시급에 가까운 돈으로 시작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내가 더 고수입과 그리고 조금 더 더 의미 있는 일이 뭘까에 집중하다가 여러 가지 그 장조림을 찢듯이 하나하나 이렇게 세밀하게 찢어보니까 뭐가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핵심은 다양하지만 너무 그런 것들이 따로 놀지 않게, 그리고 고수입 중심, 그리고 내가 의미 있다라고 생각하는 일 중심, 이렇게 딱 기준을 가지고서 가지를 뻗어나가면서 직업을 한번 정리를 해보게 됐어요. 첫 번째로 저는 이제 소프라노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죠. 어, 이 경우는 뭐 교수들도 해당이 되고, 그리고 시립합창단에 속해 있는 사람들 다 자기를 소프라노라고 소개를 하죠. 연주를 하게 되면은 성악 전공자로서 무조건 그냥 앞에 붙는 타이틀은 소프라노입니다. 남자들 경우에는 뭐 테너, 뭐 각자 자기 파트대로 베이스, 바리톤 이렇게 다 되겠죠. 이런 식으로 대학교나 무슨 합창단이나 소속감을 가지고서, 아니면은 뭐 오페라단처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도 옛날에는 오페라단에 소속돼서 활동을 했었지만 지금은 일단은 비소속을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프리랜서 소프라노로 활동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도 오페라도 할 수 있고 연주회도 할 수 있고 교회 솔리스트도 할 수도 있고, 교회에서 솔리스트란 뭐냐면 어, 그 교회의 성가대라고 하죠. 적은 교회는 서른 명, 뭐 스무 명 될 것이고, 큰 교회는 이백 명 성가대까지, 삼백 명 성가대까지 있는데, 거기서 여자 소프라노 솔로를 담당해서 노래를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도 사실은 돈이 나와요. 돈을 받지 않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경제적인 활동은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런 방향도 있고, 그리고 각종 행사들을 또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음악 감독이라는 일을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뮤지컬 음악 감독으로 시작을 했다가 연극에서도 필요한 부분이 있길래 두 분야에서 다 음악 감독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소속돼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에서 지원하는 뮤지컬이나 연극을 위주로 제가 디렉팅을 하고 있어요. 세 번째로는 강사라는 직업인데, 여기서 총 여섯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로는 제 전공인 성악적인 부분으로서 강사 활동을 하고 있는데, 개인에 해당되는 취미나 뭐 입시생들 그리고 전공생들을 가르치는 것부터 시작해서 교회나 일반 합창단이 굉장히 아무래도 도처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합창단에서 단체 강의가 들어오면은 가서 티칭을 해주고, 그런 경우에 섭외를 많이 받는 편이고요. 그리고 뮤지컬 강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뮤지컬 음악 감독으로 현재는 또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하는 것 같고, 많은 뮤지컬 배우들이 성악을 실제로 많이 배워요. 그리고 보컬리스트들도 성악을 많이 배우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뮤지컬을 하려고 하는 사람과 보컬을 하는 사람한테 정통 성악을 가르치는 건 의미가 없거든요. 그들이 정통 성악을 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정말 그 사람들이 필드에서 잘 써먹을 수 있게끔 성악 테크닉을 알려줘야 되는데, 그렇게 알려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악은 배워야 되겠고, 근데 성악만 하는 사람한테 가기는 좀 불안한 거예요. 잘못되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쪽으로도 저한테 문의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컬을 가르치는 선생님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경우는 뭐 단기적으로 축가 준비하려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뭐 입시생 역시나 뭐 취미부터 시-, 오디션 준비 이런 거 전에 기획사에서 이제 연습생들을 저한테 맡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음치 교정 파트는 좀 별개로 제가 보는데, 이거는 보컬을 가르치는 거랑 입장이 완전히 달라요. 대부분 그냥 보컬 선생님한테 음치 교정을 받으러 많이 가는데, 그랬을 때 효능이 있는 경우가 참 보기 드물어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음치 박치 교정은 굉장히 특수한 케이스예요. 노래를 못 부르는 개념보다는 노래를 못 듣는 개념이 더 크기 때문에 저는 이걸 완전히 교수법을 다르게 해서 음치 박치 교정을 시키거든요. 사실은 이건 거의 약간 치료 쪽에 가깝다고 보는 게, 그리고 그런 식으로 접근해서 배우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다른 파트로 빼려고 하다가 강사라는 말과 잘 어울려서 스피치 강사라는 직업의 타이틀도 이 부분에 넣어봤는데, 이 부분은 다 말을 잘하려고 오는 거죠. 그리고 청중 스피치, 제가 이제 무대 경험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랑 해당되게 피티 면접 이런 것들 때문에도 많이 오고, 뭐 고위 관직에 계신 분들도 많이 오고, 그리고 요가 강사나 플로리스트처럼 설명을 많이 해야 되는 직업 있죠. 그런 상황에서 또 뭔가 가르치는 것 자체도 사실은 말을 잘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도 많이 오고, 대학생들 같은 경우는 발표나 취업 면접 이런 것 때문에도 저한테 많이 오죠. 그 외에도 씨에스 강사 창업 과정을 제가 공부를 한 적이 있었고, 실제로 그쪽으로 공부를 해서 창업을 했던, 어, 이십 대 중반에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도 이제 활동을 한 연혁이 있으니까 업무관리 같은 것들이나 기업 솔루션도 연락이 와요. 저는 굉장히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냥 제가 하는 일 자체가 그 사람의 문제를 찾아서 해결하는 건데 이거의 확대판으로 쓰이는 거예요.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문제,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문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재무 담당자나 아무튼 그 회사에서 일하시는 어떤 파트장 같은 분들이 연락이 오셔서 저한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컨설팅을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네 번째는 컨설팅 분야인데, 금방도 컨설팅이라는 말을 썼지만 보다 더 전문적으로 통용되는 그런 단어인데, 음, 저는 아무튼 강사와 컨설팅을 지금 이렇게 떼서 얘기를 했지만 둘 다 전문성은 있어요. 하지만 보다 어울리는 쪽으로 이렇게 <laughs> 떼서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별로 헷갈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가르치는 일, 교정하는 일, 문제를 찾아서 해결하는 일, 저는 이렇게 똑같은 방향성을 가지고서 이 두 가지의 분야의 일을 하고 있거든요. 컨설팅에서 가장 독보적으로 제가 하고 있는 부분은 보이스 컨설팅이죠. 그래서 보이스 컨설턴트라는 직업을 가지고서 일을 하는데, 대부분 좋은 목소리를 선호하고 변화하고 싶고 이미지를 바꾸고 싶고 취업 면접 전이라든지 이런 상황에서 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저를 이제 찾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한의사 분들은 개원 전에 사람들이 하는 데 있어서 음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오시는 분들 많고요. 뭐 피부과 원장님들 이런 분들 많이 오고, 씨이오나 이런 분들도 이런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고위관직자들이 많이 오고, 그리고 뭐 대학생들 이런 부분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는 일반인에 못지않게 연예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연예인들 컨설팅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목소리 치료와 재활 쪽을 컨설팅을 하는데, 이거는 그냥 단순히 목소리가 좋아지기 위한 뭐 그런 방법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성대 결절이나 근긴장성 발성장애, 연축성 발성장애 같이 목소리가 떨리고 불안하고 목에 항상 불안한 그 느낌, 쪼이는 그 느낌, 이런 것들이 있는 사람들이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세부적으로는 언어장애 교정 컨설팅도 하는데, 이거는 말더듬이도 해당되고 뭐 내가 혀가 길어서 혀가 짧아서 각종의 문제 있죠. 이런 경우에서 나타나는 특징은 리을 발음이 안 된다든지 기역 발음이 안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특정 발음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해당돼요. 그리고 퍼스널 브랜딩 컨설팅도 하는데, 이제 어디 가서 쉽게 터놓을 수 없는 자기만의 문제이자 고민이죠. 재능적인 부분, 자기의 뭐 장단점을 사용해서 경제적인 창출을 해내는 부분, 이미지 메이킹, 뭐 브랜딩, 시간 관리, 자기 관리, 자기 개발 이런 부분에 해당되는 거예요. 한 사람 자체를 하나의 브랜드로 보고 총체적인 컨설팅을 하는 거죠. 이거는 대학생들이 관심이 많고 취업 준비생이라든지 아니면 더 나은 다음 단계로의 도약을 위해서 뭐 각 입장에 있는 많은 분들이 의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제 나이에 비해서 경험이 너무나도 많고 그만큼 해봤기 때문에 가르치는 것이 가능하죠. 저도 자기 개발에만 미쳐서 산 시간들이 너무 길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충분히 그런 것들을 다 몸으로 체득하고 머리로도 흡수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해봐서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겠죠. 뭐 예를 들어서 요즘에 아침형 인간이라는 뭐 타이틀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유튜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하루의 시작을 새벽 한 시에 한다든지 두 시에 한다든지 세 시에 한다든지 각종으로 네, 다섯 시, 여섯 시랑은 완전히 다른 그 시간이잖아요. 이 시간대가. 어, 그 시, 그 시간 자는 시간 아닌가요 싶을 정도의 아주 이른 새벽부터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제 주위에는 너무나도 많답니다. 그리고 저도 그런 시간을 너무 오랫동안 살아와 봤었고, 그리고 이런 그 절제력에 대한 부분 있잖아요. 나를 다스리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가장 큰 부분이 잠, 그리고 사랑하는 대상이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사람들, 그러니까 연애 대상, 뭐 결혼 대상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돈, 돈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하나 더 있었는데 지금 당장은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다스리지 못하면 내가 진짜 훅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지금 떠오르는 건 일단 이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절제를 엄청 엄청 많이 하면서 살았는데, 뭐 술도 해당이 되겠네요. 정말 훅 가게 내 인생을 송두리째 앗아갈 수 있는, 한순간에라도 정말 나를 무너뜨릴 수 있는 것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오랜 시간 동안 컨트롤해 왔었고, 그리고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 뭐 영화나 미디어 이런 거 다 끊고 내가 해야 되는 거에만 막 집중을 해서 살았다든지 이런 시간들도 굉장히 길기도 했었고, 그래서 이런 저의 성향에서 사람들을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게 당연하게 이어진 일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컨설팅 분야에 있어서 마지막 분야는 창업 컨설팅이 되겠는데, 제가 프리랜서로 뿐만이 아니라 창업을 직접 해서 사업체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노하우를 묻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저의 큰 틀에서의 다섯 번째 직업은 유튜버도 해당이 되겠습니다. 요즘에 유튜버라는 거는 완전한 뚜렷한 직업이 되어버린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넣어봤어요. 아직까지 제가 뭐 유튜브에서 엄청나게, 어, 꾸준히 영상을 올리면서 <laughs> 엄청 열심히 뭐 활동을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어, 향후 계획은 유튜브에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처음부터도 그럴 생각으로 하긴 했지만 어, 일단은 저는 외부적인 일도 같이 겸업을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외부적인 일이 훨씬 더 많은 상태긴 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에 올인을 할 수는 없지만 어, 거의 올인하다시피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은 커요. 유튜브를 처음 시작한 계기라고 하면은 유튜브라는 걸 저도 되게 늦게 알고 늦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핸드폰을 사면은 유튜브가 있잖아요. 아예 내가 그걸 깔지 않았는데 그 어플리케이션이 있잖아요. 그래서 틈틈이 들어가 보면은 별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아예 안 보게 되고 그랬는데 유튜브에 대한 자극, 인식 이런 게 되었던 게 어느 날에 독일에 있을 때 연습을 하다가 유튜브를 어떻게 하다 클릭해서 다시 들어가 봤는데 처음으로 유튜브에서 아, 뭔가가 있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된 게 영국 남자 채널이었거든요. 불닭을 <laughs> 먹으면서 막 외국인들이 막 리액션하고 우유 막 얼굴에 들이붓고 막 이런 거를 봤었는데 되게 처음에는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어, 별의 별 것이 다 컨텐츠가 되어서 이 컨텐츠가 돈을 벌게 하는구나. 되게 그게 좀 충격이었어요. 저한테 그때 당시에. 그러면서 계속 몇 개를 이렇게 찾아봤는데 그냥 대단하지 않지만 자기가 말하는 거, 입는 거, 먹는 것을 쉐어하면서 그것들이 하나의 컨텐츠가 되어서 돈을 가져다 주는 그런 형태로 이런 것들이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을 보고서 아, 진짜 이거는 획기적인 아이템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유튜브를 많이 하지 않을 때 유튜브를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뭐 별것 없는 뭐 그래서 생활하면서 <laughs> 장 보고 온 거 이건 얼마고요? 이거는 한국에서 아마 얼마에 하겠죠? 근데 독일에선 이렇게 싸답니다. 이러면서 막 이런 거 막 찍고 일상 같은 거 위주로 일단 많이 좀 찍었었고, 틈틈이 제가 가진 전문 지식도 어, 나눠드리면서 그렇게 이때까지 유튜브를 해온 거죠. 여섯 번째로는 독일 현지 음악교육기관의 강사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거는 아직 유효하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뭐 거기서 뭐 잘린 것도 아니고 제가 가지 말라고 하는데 그만두고서 <laughs> 미안하다 뭐 이렇게 하면서 온 거기 때문에 아직 유효하고 언제든지 와서 같이 일하자라는 제안은 여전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유효하니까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분야는 양성하는 분야예요.
영어를 잘하는 사람과 영어를 잘 가르치는 사람은 달라요. 그리고 노래를 잘하는 사람과 노래를 잘 가르치는 사람은 달라요. 노래를 잘한다고 해서 노래를 잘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요리를 잘한다고 해서 요리를 잘 가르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전달하는 부분은 굉장히 세밀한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양성 파트는 또 따로 봐야 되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게 성악 강사 배출, 그래서 컨설턴트를 양성한다거나 뮤지컬 강사 양성 뭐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것도 거의 뭐 열 가지 이상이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틀을 잡았을 때 일곱 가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이걸 다 세분화시키면은 저는 한 스물다섯 가지 이상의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도 봐도 되는 거죠. 과거에는 제가 칼럼니스트이기도 했었고 각종 프로모션 기획도 했었고 콘서트 연출도 직접 했었어요. 그리고 봉사도 진짜 오랜 시간 동안 거의 메인 잡처럼 했었고, 그리고 돈 안 벌고 공부만 하고 노래만 하고 싶었을 때는 음, 영어에 욕심이 많이 나서 외국인들을 모집을 해가지고 한국어 가르치는 강사로서도 어떻게 보면 경제활동을 한 적이 있었고, 근데 여전히 꾸준히 할 수 있고 하고 싶은 일은 음악과 사람들을 케어하는 일이었어요. 음악만 하고 싶었지만 저도 막 무대에서 희열을 느끼면서 아, 진짜 나 무대에서 죽을 거야. 나 진짜 무대에서 죽어도 후회가 없다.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진짜 연주 생활에 완전 빠져 있었던 적도 있었지만 제 집안 상황 자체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었어가지고 저는 무조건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직업이 많아질 수밖에 없었고 다른 능력에도 투자를 좀 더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고, 처음에 목소리 교정이나 뭐 스피치, 라이프 코칭, 퍼스널 브랜딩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봉사로 많이 시작을 했죠. 사람들 많이 그런 식으로 케어하고 도와주다가 가르치는 기술이 <laughs> 너무 월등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이게 직업이 돼서 충분히 돈을 벌 정도가 되어버린 거죠. 그럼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 것도 아니거든요. 뭐 이런 것들은 또 제 솔직한 감정에 대해서는 또 다른 영상이 <laughs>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음, 뭐 미래에는 또 뭘 해보고 싶어요 그럼이라고 혹시 물으신다면 미래에는 프로듀서 그리고 뭐 작가? 책도 쓰고 싶은 마음이 커서 작가 그리고 평론가 같은 거 저한테 좀 잘 어울릴 것 같고 제 성향이랑 잘 맞는 것 같아서 평-, 저의 굿즈라든지 예술품 같은 거를 디자인하고 싶기도 하고 방송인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사실은 이번에 너목보 식스에서 연락이 와서 작가님한테 직접 디엠도 오고 그리고 음, 그 작가님이랑 통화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디엠을 한 일주일 동안 <laughs> 확인을 안 하고 연-, 어, 적극적으로 통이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 시즌은 이런 식으로 <laughs> 마감이 될 것 같지만 좋은 기회가 저한테 계속 찾아온다면 뭐 생각 중에 있습니다. 다음 주제는 부의 초월 차선 이런 거에 대해서도 또 얘기를 해보고 싶거든요. 과연 부의 초월 차선이란 건 뭔가? 저는 진짜 제대로 부의 초월 차선을 탔는데, 근데 이거에 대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고, 어, 많은 사람들이 좀 필요한 맹신에도 빠져 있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뭐 그런 거에 대한 저의 생각도 다음 영상에서 또 얘기해 볼 생각입니다.
그럼 이 엔잡러 시대에 진정한 엔잡러로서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소개를 해봤고요. 어떤 식으로 이런 것들이 시작이 됐었고 불가능하지 않을까, 연결고리가 전혀 없지 않나라고 생각하시는 어, 부분에서도 가능성을 저로 인해서 발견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얘기로 인사드릴게요.